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우리는 불안하며 낙심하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각각 불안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왜죠? 어, 우리의 계획과 뜻대로 상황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건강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큰 병이 찾아와 우리 자신을 당황하게 만드니까요. 또 사업의 문제일 수 있어요. 또 직장의 문제와 관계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늘 불안의 요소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무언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불안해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건강했다고 내일 건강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건강이 언젠가는 허물어질 날이 있습니다. 요즘 계속 어, 뉴스에 나오는 그 소식들이 좀 마음을 아프게 하는데, 어제도 우리 부산에서 여섯 살, 여덟 살 된 자녀가 부모가 일을 나간 사이에 그 자녀들이 화재가 일어나서 다 죽게 된 또 사건이 발생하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한 치 앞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불안적인 요소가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때로는 우리의 불투명한 미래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내 자녀의 진로 문제도 그렇고요.
우리 청년들은 입사 시험을 보며 현실의 벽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 때문에 불안해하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어느 누구나 불안해하며 낙심을 하게 됩니다. 오늘 시인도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나의 뜻대로 되지 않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낙심하고 있어요. 그런데 시인은 정확히 어떤 배경으로 인해 불안하였고 낙심하게 되었는지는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가늠할 수 있는 것은 몇몇 구절을 통해 이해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왜 시인은 불안했고 낙담했던 것일까요? 낙심했던 것일까요? 우리 보면 삼 절 말씀인데요. 첫째, 근데 답답한 현실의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 내 아멘. 시인은 답답한 현실 속에서, 불안한 현실 속에서, 갑갑한 현실 속에서 깊은 탄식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 눈물이 자신의 음식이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얼마나 힘들고 어렸으면 시인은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다고 합니까? 여러분, 그 이러한 표현은 고대 우가릿 문헌에도 나오는데요. 포도주를 마시듯이 눈물을 들이키면서 목 놓아 우는 것에 진저리가 났다라는 문구예요. 그러니까 당시 고대 근동에서 감정이 격해져 자신도 통제할 수 없는 눈물을 과장하여 표현한 것입니다. 이러한 눈물은 내면 깊은 곳에 흘러나온 그치지 않는 지속적인 통곡의 눈물인 것이죠. 이처럼 실제 시인이 목을 축인 것은 시원한 생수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도 아니었어요. 그의 눈에서 흘러나오는 눈물이었다고 오늘 본문에 말하죠. 이처럼 그는 영혼과 생명이 점점 소멸되어 공고함에 빠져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내면 깊은 곳에서 출발하는 눈물을 흘리면서 사슴처럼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주를 찾았다고 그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주를 찾기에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내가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아멘. 영혼의 갈급함 때문에 마치 사슴처럼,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그렇게 시인은 사슴과 같은 그 마음으로 나아가 주를 찾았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갈급함이 더 심해진 것은 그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주변 사람들이 더 괴롭혔기 때문이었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삼 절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사람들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조롱한 거예요. 너희 하나님 살아계시다며. 너희 하나님 살아계시다며. 그 하나님 어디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조롱의 시인은 자신을 괴롭히는 상황 속에서 밤이면 밤마다, 낮이면 낮마다 눈물을 먹을 정도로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 눈물이 자신의 음식이 되었다고 그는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여전히 나의 상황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깊은 수렁 가운데 있을 뿐이었던 것이죠. 그러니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시인은 갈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언제 배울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얼굴을 배울까 하여 나갈 수밖에 없었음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무엇처럼요, 사슴처럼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그렇게 나아갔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인을 향한 사람들의 비아냥은 마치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너희 하나님이 살아계시기나 한 것이니? 너의 삶을 보니 전혀 느끼지, 느껴지지 않아. 아무런 능력도 없는 그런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있을까? 라고 하는 것이죠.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내 주먹을 믿겠다 라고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제 주변에 그런 분도 있었어요. 그런 친구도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고 저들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불안해하거나 낙심할 이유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답답한 현실 앞에서 눈물만 흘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절대로 주변인들의 말로 인해 저들의 말에 좌지우지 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소망이 누구에게 있기 때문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기 때문인 것이죠. 믿으십니까? 예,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오 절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누구에게 소망을 두라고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여러분, 불안하고 두려우시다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시인은 그 마음이 불안하고 낙심되는 일이 또 하나 있습니다. 둘째는 행복했던 때와 다른 일상 때문인 것이죠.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사 절 시작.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아멘. 시인은 하나님의 존전에 나아가지 못하는 형편에 처해 있어서 그것이 못내 아쉬웠어요. 그것이 그것으로 인해서 상심하게 됩니다. 그는 과거에 대한 기억과 현실의 비참한 형편을 대조하니까 너무 마음이 상했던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지난날 애굽의 때를 회상하며 차라리 죽음의 고통에 놓이기보다 애굽 생활을 할 때가 낫다고 보는 것처럼 말이죠. 지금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 바라보며 비교하면서 자신이 처한 현실이 비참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처럼 시인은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라고 토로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전에는 예전에 시인은 모든 무리와 함께 풍성한 음식을 먹었고, 그리고 모든 악기를 동원한 찬양이 있는 축제의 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고 춤추고 즐거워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지금은 전과 같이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이처럼 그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마음이 상했던 것이죠. 마음껏 예배할 수 없는, 마음껏 주님을 찬양할 수 없는 그것으로 인해 마음에 마음이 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거리를, 거리감을 느낀 것이죠. 그의 임재를 가까이 느낄 수 없는 지금 그 심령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탄식과 절망의 소리가 터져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이처럼 시인은 깊은 절망으로 인해 크게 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속으로 소리를 삼키면서 땅에 엎드려져 있음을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엎어져 있는 연약한 자신의 영혼에게 독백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속에 불안해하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인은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나오길 원했기 때문이에요. 동시에 잘못 서 있는 곳에서 또 있어서는 안 될 그곳에서 나와야 한다라는 한다고 스스로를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시인은 불안과 낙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 갈급하듯 하나님을 찾고 있지만 그가 마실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주야로 그의 눈에, 눈에서 흐르는 눈물뿐이었습니다. 그런 시인은 그 이 갈급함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은 누구밖에 없는 것을 알았습니까? 하나님밖에 없는 것을 알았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을 갈망했죠. 그래서 시인은 고개를 숙인 자신의 영혼을 향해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를 주실 하나님께 머리를 들고 기다리도록 명령하고 선포한 한 것입니다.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시작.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지금 자신의 영혼을 영혼이 각성한 거예요. 이제는 나의 소망이 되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겠다고, 그 불안함과 그 환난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겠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나의 삶 가운데 불안하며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럼 두 가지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오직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아멘. 누구를 기억한다고요? 주를 기억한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낙심이 되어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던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기로 한 거예요. 시인에게 닥친 현실은 어마어마했죠. 칠 절에 보면 주, 그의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다고 표현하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계속 밀려드는 파도와 같이 이어진 것으로 인해 너무 그는 고통스러웠거든요. 그래서 구 절에 보면 어째서로 번역되는 라마를 두 번씩이나 사용하면서 어째서 나를 잊으셨습니까? 어째서 나를 원수의 압제로 인하여 슬픈 모습으로 다니게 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향해서요? 하나님께 향해서 어찌하여 어찌하여 어째서 어째서 우리를 이렇게 내버려 두었습니까? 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원수들이 뼈를 으스러뜨린 것 같은 고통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 절, 그 원수들이 어떻게 그를 괴롭혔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원수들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비방했기 때문인 것이죠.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비방했기 때문입니다. 시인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용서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시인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분을 기억하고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죠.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아멘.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을 도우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자한 분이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내가 닥친 현실에서 불안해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겐 기도라는 소망의 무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소망의 무기는 우리를 불안으로부터 끄집어내게 할 것이고 낙심이라는 깊은 수렁에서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소망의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누구에게 소망을 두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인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불안을 제거하는 것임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소망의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지속적으로 찬양할 것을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의 모든 불안의 요소들이 다 사라져, 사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찬양할 때 역사가 일어나요. 찬양할 때. 내 마음의 진정한 평안을 찬양할 때 가져다 줄 줄로 믿습니다. 제가 주일 아침마다 늘 하는 게 있어요. 설교하기 전에 얼마나 불안하고 떨리겠어요. 네. <laughs> 많이 떨려요. 그래서 항상 다, 어, 다섯 시 반이면 일어나서 제가 씻고 내려와서 여기서 한 여섯 시 반쯤, 한 여섯 시나 여섯 시 반쯤 내려오는 것 같아요. 내려와서 계속 하는 게 찬양해요. 계속 찬양을 하다가 제가 여기서 일곱 시 반에 어, 목양실로 내려가거든요. 제가 왜 찬양을 하기 시작했냐면 저희 아버지가 항상 그 얘기하더라고요. 너를 짓누르는 악한 영들이 너를 괴롭히려고 할 때마다 찬양을 열 곡씩, 스무 곡씩, 삼십 곡씩, 사십 곡씩 하라는 거예요. 여기 와가지고 계속 찬송만 하다가 가요. 제가 짓눌리지 않도록. 여러분, 여러분 마음이 불안하고 힘이 드십니까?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소성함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제가 지금 체험하고 있거든요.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제가 많이 불안하고 초조한, 제가 원래 이렇게 좀 많이 내향적이어서 <laughs> 소심한 편이에요. 되게 소심한 편이어서 많이 떠는 편인데 좀 찬양하고 나면 뭔가 어디서 이렇게 용솟는 그런 힘이 저에게 있더라고요.
그건 바로 하나님이 제게 주신 용기고 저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무엇할 때? 찬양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앞에서 찬양 인도하면 열심히 찬양해 보세요. 여러분을 괴롭히는 모든 사단의 권세가 다 여러분의 발 앞에서 다 짓이겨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기도가 막히면 찬양하십시오. 기도는 무슨 기도라고요? 곡조 있는 기도예요. 우리의 마음을 또 한번 찬양해 보십시오. 하늘의 천군천사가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능력을 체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은혜들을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의지하는 대상은 이 세상이 아닙니다. 누구를 의지해야 된다고요? 오직 하나님, 우리의 소망의 하나님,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그렇죠? 아멘이시죠? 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무엇이 되기 때문입니까? 참 기쁨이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 참 소망 되시고 참 기쁨 되신 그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영혼들이 소성되었으면 좋겠어요. 깨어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으로 인해서 화목을 이루고 정말 은혜가 넘치고 우리 자녀들이 정말 비전을 찾고 꿈을 찾고 하나님의 그 계획을 발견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변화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느끼겠죠. <laughs> 네, 우리는 이제 이 세상의 것 의지하기보다 참 소망이 되시고 참 기쁨이 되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영적 회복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가사 불러드렸는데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지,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시기 때문이다 라는 이 찬양의 가사를 기억하며 함께 우리 시간 고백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